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우리 아름답게 익어가는 인연으로 살아볼까요? 자작시낭송 이승현. 우리 서로 조금씩만 이해하며 살아요. 도와주며 살아요. 지켜주며 살아요. 우리 서로 조금씩만 나누면서 살아요. 함께 이해하며 살아요. 내가 잘하는 것이 있다면 해줄 수 있다는 기쁨으로 우리 살아요. 내가 부족한 것이 있다며 도와달라 말할 수 있는 편안한 사람으로 우리 살아요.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인데 싸우고 화내면서 살다 보면 건강만 나빠지겠죠. 함께 살아가야 할 인연이라면 부족을 너무 지적당하면 듣는 이가 화병이 생겨납니다. 한번 나온 인생 소풍, 인연도반에게 약점은 도와주세요. 부족은 채워주세요. 마음은 나눠주세요. 장점은 칭찬해 주세요. 아픈 마음 격려해 주면서 서로 인연도반으로 살아갈 때 서로의 가슴에 은은하가도 알싸한 그 무엇이 흐른답니다. 꼭 집어 지적하지 않아도 잘못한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다 알고 있답니다. 지적하기보다는 내가 해줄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 말해보세요. 절벽과 절벽 사이에 아름다운 인연꽃 피어낼 수 있다면 삶이 얼마나 생기로울까요? 우리 그렇게 아름답게 익어가는 인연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삶이 얼마나 축복된 시간일까요? 윤정, 이승현. 감사합니다.